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형을 이용해서 SNS프로필 이미지 만들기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파워포인트 실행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가셔서 가볼게요. 어, 디자인 누르시고 여기 오른쪽으로 쭉 가서 슬라이드 크기 나오죠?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거기에서 음, 너비 부분을 전체 음, 드래그해서 팔백 피엑스 영어로 쓰고 높이도 드래그 하시고 팔백 피엑스, 그럼 이십일 점 일오칠 이렇게 나오죠? 최대화. 그래서 자, 슬라이드 크기 다 만드셨죠? 어, 그 사용자 정의 가서 팔백 피엑스 한 이유가 유튜브 프로필 권장 사이즈가 팔백 피엑스 곱하기 팔백이에요. 픽셀 단위죠. 그래서 어, 어, 픽셀을 했고 이공일삼 파워포인트 이공일삼 버전부터 픽셀이 들어갑니다. 이공일공은 안 들어갑니다. 팔백 피엑스를 하면 사이즈가 볼까요? 이십일 점 일육칠 바뀝니다. 자동으로. 음, 자, 그러면 여기 제가 작업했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음, 맨 처음에 타원 하나 만들고, 그죠? 여기에서 음, 이거 글자 틀 하나 만들고 맨 위에 거부터, 그리고 이 도형, 도형 있죠? 음, 평행사변형이랑 이등분삼각형 두 개 병합해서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밑에 입체감 있게 만드는 거는 자유형으로 만든 건데 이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가 입체감 있게 이렇게 자기만의 디자인으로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뭐 이쌤입니다. 이거는 어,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인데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나중에 하실 때 이름을 어떤 걸 할 건지 고민을 좀 하신 다음에 어, 여러분들 채널 이름을 만드는 곳입니다. 넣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슬라이드 크기 다 만드셨죠? 어, 그 사용자 정의 가서 팔백 피엑스 한 이유가 유튜브 프로필 권장 사이즈가 팔백 피엑스 곱하기 팔백이에요. 픽셀 단위죠. 그래서 어, 어, 픽셀을 했고 이공일삼 파워포인트 이공일삼 버전부터 픽셀이 들어갑니다. 이공일공은 안 들어갑니다. 팔백 피엑스를 하면 사이즈가 볼까요? 이십일 점 일육칠 바뀝니다. 자동으로. 음, 자, 그러면 여기 제가 작업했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음, 맨 처음에 타원 하나 만들고, 그죠? 여기에서 음, 이거 글자 틀 하나 만들고 맨 위에 거부터, 그리고 이 도형, 도형 있죠? 음, 평행사변형이랑 이등분삼각형 두 개 병합해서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밑에 입체감 있게 만드는 거는 자유형으로 만든 건데 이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가 입체감 있게 이렇게 자기만의 디자인으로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뭐 이쌤입니다. 이거는 어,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인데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나중에 하실 때 이름을 어떤 걸 할 건지 고민을 좀 하신 다음에 어, 여러분들 채널 이름을 만드는 곳입니다. 넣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고민하다가 좀 마땅한 게 없어서 그냥 이걸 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고민해서 나중에 여러분들만의 채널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수업 시작할게요. 자, 여기에서 가겠습니다. 삽입, 도형, 기본 도형에서 세 번째 타원 됐죠. 자, 여기서 크게 만들 건데 가득 채워서 Shift 키 누르셔서 드래그 하시면 돼요. 슬라이드까지만 갈게요. 멀리 가지 말고, 예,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다 여기 하셨죠? 어, 위에 도형을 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도형 색상을 좀 밝은 걸로 바꿀게요. 일단 너무 흰색이면 안 보이니까 약간 좀 그레이 계통으로 일단 만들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이거 했죠? 색깔은 나중에 넣을 거고 이거 평행사변형 넣을게요. 자, 도형 선택한 상태에서는 여기 바로 있다고 했죠? 바로 있고, 아니면 삽입에서 도형, 기본 도형에서 여섯 번째 평행사변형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립니다. 자, 어, 사이즈는 제가 아까 연습했던 거는 사 정도 됐는데 일단 삼 점 오, 삼 점 오랑 너비는 십삼 정도 할게요. 십삼. 여기 어, 평행사변형 넣었고 삼 점 오하고 십삼 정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음, 여기서, 음, 이렇게 가운데 정도 놔두시고 여기에서 회전 버튼 누르셔서 살짝 돌려볼게요. 어, 어느 정도 돌리냐면 여기, 여기 왼쪽에 평행사변형 왼쪽 한, 한 변이 이렇게 구십 도로 서 있을 정도로 살짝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음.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넣을게. 여기에서, 어, 기본 도형에서 네 번째 거 이등변 삼각형 누를게요. 여기에서 드래그. 자, 이것도 뭐 이 점 오, 일 점 오 정도 대충 맞출게요. 이 점 오, 일 점 오 정도 맞출게요. 그리고 여기 오셔서 회전 상하 대칭 할게요. 여기 여기 보세요. 상하 대칭 누를게요. 상하 대칭. 자, 그런 다음에 상하 대칭 한 다음에 여기에서 노란색 점이 있는데요. 얘가 이름이 모양 조절 핸들링이거든요. 요거를 붙잡고 왼쪽으로 딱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됐나요? 그리고 이거를 조금 이렇게 왼쪽으로 옮겨 볼게요.
이렇게 정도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하실 게 요거 병합하는 거죠. 이 큰 거랑 Shift 키 누르셔서 밑에 거 선택하셔서 두 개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됐죠? 여기서 병합, 여기서 병합할게요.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이 도형은 어, 흰색으로 채우게 할게요. 흰색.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입체감 있게 보이는 밑에 그림자처럼 보이는 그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삽입에서 도형 가셔서 음, 선에 가면은 여기 선에 가면은 여기 있죠? 여기 자유형, 자유형 있죠? 이거 누를게요. 자유형 이거 눌러서 자, 잘 보세요. 입체감 있게 하려면 여기 포인트에서 일단 찍을게요. 찍고 그 다음에 요쯤에서 모서리 부분에서 조금 더 내려와서 음, 여기 찍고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입체감 있게 한번 해볼게요. 계속 찍고 찍고 갈게요. 여기서 찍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서 여기 꼭지점이랑 약간 대각선 모양으로 대각선 위치에서 점을 찍으시면 됩니다. 됐나요? 또 여기 올라가서 어, 그런데 좀 더 두껍게 하려면 좀 더 멀리 해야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어, 내가 틀렸다 싶으면 백스페이스 한번 누르면 얘가 없어져요. 점 찍은 게. 자, 요쯤에 좀 더 멀리 와서 이렇게 할게요. 대각선 간격이 좀 길어질수록 여기 좀 이렇게 굵어지죠. 이렇게. 그래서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부분 또 찍을게요.
그 다음에 자유형은 마무리가 어, 처음에 시작된 점과 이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작된 부분에서 여기 맞출게요. 이렇게 누르고 쾅 누르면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거예요. 됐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여기서, 자, 여기서, 어, 색상을 여기 도형 채우기에서 일단 검정색을 누를게요. 누르고 이거를 뒤로 보내기, 여기 있죠? 뒤로 보내기 할게요. 그럼 이렇게 뒤로 갑니다. 됐나요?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림자와 여기 그림자, 어, 입체감 있게 하는 뒤에 도형과 여기에 아까 어, 평행사변형 만들었던 도형 두 개 선택하셔서 일단 여기 가서 도형 서식 할게요. 여기서 선을, 선을, 음, 선 두께를 사 정도, 사, 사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선 색상도 저는 검정색으로 할게요. 그냥 검정색. 아니면 진한 남색도 괜찮습니다. 여기 있는 거 됐나요? 자, 자, 여기 막상 하고 보니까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여기가 조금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것 같죠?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전편집을 하시면 돼요. 자, 요거 눌러볼게요. 여기 누르셔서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전편집 있죠? 전편집. 그리고 다른 거는 건드리지 마시고 여기에서 조금만 위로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 굵기를 사로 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넘어갔다. 자, 다른 데 찍으면 이제 됐죠? 괜찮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형 만들 때 본인이 생각한 바와 다르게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우클릭 누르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건 위에 거고 밑에 거 여기 밑에 도형 누르시고 전편집 누르셔서 이것도 마찬가지 뭔가 좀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 이거를 더 늘리시면 돼요. 이렇게 늘리시고 음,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더 두께 됐죠? 자, 이에스씨 누르시면 전편집이 완료가 됩니다. 어? 음? 됐다.
됐죠? <laughs> 자, 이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글자를 쓰면 되는데, 자, 어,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를 누르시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도형이 있을 때는 콕 찍으면 여기 도형에 들어가니까 무조건 뭘 한다? 드래그 하셔야죠. 그렇죠? 드래그. 드래그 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유튜브 할 때 채널 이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름 하셔도 되고 닉네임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일단 이쌤입니다 할게요. 이쌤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에스씨 눌러서 글자들이 잡히면 글자 크기를 좀 크게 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동영상 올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글꼴이 제가 어, 제 나름대로 이제 맞춰가지고 더 페이지샵 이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작권 위배되지 않는 글꼴이라 제가 이걸 선택을 했고, 여러분들도 어, 앞으로 만약에 하시게 되면은 통일성을 위해서 하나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저는 이쌤입니다. 이 글꼴을 제가 저는 이걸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하고 난 다음에 돌려서 이렇게 가지런히 올려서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시면 됩니다. 위치, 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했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바깥 도형 타원 선택하셔서 색상 마음에 드는 걸로, 저는 아까 보라색을 했거든요. 어, 보라색 했죠. 보라색도 괜찮고 뭐 다른 것도 좋습니다. 전 주황색 해볼까요? 이번에는 주황색. 자, 그리고 글자 색상도 그러면 어, 맞추셔도 괜찮아요. 글자 색상 홈 가셔서 주황색 이렇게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색깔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다 됐으니까 타원 빼고 다 드래그를 크게 해서 얘를 가운데 좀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나올 때 이렇게 가운데 배치를 하고 음, 하시면 됩니다.
자, 됐나요? 여기 원 선택하셔서 윤곽선 없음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